자, 그 다음에 이제 자, m이 양보다, 아, 양보다 크대. m이 영보다 크면은 이제 여기가 양수가 나오겠죠. 그래서 얘가 이, 일, 이, 삼 해서 십까지 고르는 거죠, 여기서. 근데 요게 양수면, 요게 양수면 요 m의 n제곱근이라서 x를 뭐 홀수번 곱하든 짝수번 곱하든 요렇게 x를 n번 곱했을 때 이미 요 m이 양수기 때문에 실근이 하나 나오든 두 개 나오든 무조건 실근이 나와요. 그래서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는 무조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. 그럼 결국 요 일부터 십까지 요 m과 n 두 개 고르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 어, 조합 십 씨 이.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고삼 문제지, 고삼. 고삼 문제예요, 고삼. 고삼 모의고사 문제. 그래서 열 개, 아홉 개, 이로 나누니까 사십오 가지가 나와요. 그래서 그냥 일부터 십에서 두 개 뽑아가지고 큰 거는 무조건 n 주고 작은 거는 m 하고 이렇게. 응? 요거 어, 부등호는 조합이다. 얘는 중복 조합이고, 그죠? 같아도 되니까 중복 조합. 얘는 조합이 되는 거지. 우리 고일 때 경우의 수에서 요거까지 했으니까 요건 이제 어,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고. 그 다음에 이제 m이 음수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이제 얘가 삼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요 마이너스 삼의 n제곱근인데 실수가 되려면 요게 이제 홀수가 돼야 되는 거죠. 홀수. 그럼 이제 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삼이 될 거니까 요거보다 n이 커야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홀수인 거 찾는 거죠. 그러면 오, 칠, 구 세 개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세 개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다. 그럼 이제 요게 이가 될 거고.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이의 n제곱근이다 그러면은 요거 똑같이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삼, 오, 칠, 구 이런 식으로 네 개.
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얘는 이제 어? 마이너스 일에 n제곱근이니까 홀수 어, 삼, 오, 칠, 구 네 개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천천히 여기다 쓸게요. m이 마이너스 일이다, 마이너스 이다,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네 개, 네 개, 그 다음 세 개, 마이너스 사다. 그러면 오, 칠, 구 세 개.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오다. 그럼 오보다 커야 되니까 칠, 구 두 개, 마이너스 육이다 그러면 칠, 구 두 개, 마이너스 칠이다 그러면은 구 한 개, 마이너스 팔이다 그러면은 구 한 개. 근데 이제 구면은 어, 십 짝수니까 없죠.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답이죠. 그래서 다 더하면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이고 십, 십 하니까 얘는 이십 개가 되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요렇게 하나씩 다 세야겠죠. 근데 이제 세다 보면 요렇게 규칙이 나오지. 아, 사, 사, 삼, 삼, 이, 이, 일, 일 요렇게. 그래서 이제 얘는 뭐 별다른 게 없어요. 그냥 여러분들이 하나씩 세주시면 돼요. 그래서 아까 십 씨 이가 사십오고 여기 나가 이십 개니까 답은 육십오 개가 답이 되겠네요. 육십오 개.